또 내가 큰 백보좌와 그 위에 앉으신 분을 보니 그의 면전에서 땅과 하늘이 사라졌고 그들의 설 자리도 보이지 않더라. 호, 호, 허공에 이렇게 있는 것이죠. 그 위에 앉으셨죠. 그리고 내가 죽은 자들을 보니 작은 자나 큰 자나 하나님 앞에 서 있는데 책들이 펴져 있으며 또 다른 책도 펴져 있는데 그것은 생명의 책이라. 죽은 자들은 자기들의 행위에 따라 그 책에 기록된 대로 심판을 받더라. 허공에서 사람들이 심판을 받는 거예요. 바다도 그 안에 있던 죽은 자들을 넘겨주고 또 사망과 지옥도 그들 안에 있던 죽은 자들을 넘겨주니 그들이 각자 자기들의 행위에 따라 심판을 받더라. 사망과 지옥도 불못에 던져지니 이것이 둘째 사망이라. 여러분, 이 마지막 우주, 대우주가 이거 끝난 다음에 에, 마지막 지옥, 마지막 이 에, 불못이 어디가 될까요? 맨 밑바닥, 이 두 번째 바다 있죠? 거기가 될 확률이, 그 바다가 불바다가 되는 거예요. 불바다. 불못이 되는 것이에요. 에, 우리 지구, 지옥이잖아요. 이 지구 덩어리가 하나의 감옥이잖아요. 지금 이 어, 구원받지 못한 사람이 이 지구 안에 있는 임시적인 지옥이 있다고요. 임시적인 불, 불못에 지금 어, 울부짖고 있다고. 그, 그것도 내어주는 거예요. 다 내어주고 그 땅이 다 없어. 지옥이 다 폐쇄지는 거예요. 다 나와라 이래가지고 이제 마지막 심판이 벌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진짜 지옥인 그 불못으로 던져지는 거죠. 어, 마귀와 그를 따른 천사들과 거짓 선지자들과 에, 구원받지 못한 모든 그런 혼들이 영원한 그런 지옥의 불못으로, 그러니까 제일 밑바닥이죠. 밑바닥까지 내려가는 것이죠. 불못에 던져지리라 이렇게 말하는 것이죠. 그것이 주의 날이래요. 주의 날이 되는 것입니다. 구원받지 않는 사람들이나 하나님을 대적한 민족들에게는 엄청난 불행한 날이죠. 네.